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름이 마그마의 던지기 컨텐츠 기획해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 끝났다.
아, 무슨 회의를 12시간 동안 하냐.
아, 집에 언제 가지? 오늘 비도 온다던데.
아, 택시 타면은 금방이잖아. 어? 잠깐. 뭐야? 밖에 비 엄청 많이 내리는데?
우리 이러다가 집 못 가는 거 아니야?
뭐야, 왜?
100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로 한강의 모든 다리가 잠기고 집 가는 길이 모두 막혔다?
어? 안 돼! 나 집 가야 돼! 나 진짜 집 가야 되는데!
왜? 가스불 안 껐어? 아, 가스불?
아름아!
어?
나 그냥 집에 가고 싶은 건데?
아이씨.
아, 그건 그렇고 문자 더 있는데? 빨리 읽어봐봐.
100년 만에 온 폭우로 오도 가도 못하신다고요? 다양한 게임들과 캠핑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신비한 곳. 여러분들을 샌박 캠핑장에 초대합니다. 이 메시지를 본 당신 자동으로 초대에 수락되셨습니다. 지금 바로 이동합니다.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누구세요? 샌박 캠핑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샌박 캠핑장?
캠핑장은 알겠는데 캠핑장은 뭐예요? 게임과 캠핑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여러분들이 있는 이 캠핑장에서는 휴식과 취침을, 게임방에서는 다양한 게임을, 그리고 어마무시한 벌칙을 받는 벌칙방까지?
게임하는 건 좋은데 뭐 벌칙?
게임에서 져서 기분도 나쁜데 벌칙까지 받으라고?
잠깐, 내가 아름이한테 게임을 질 리가 없잖아. 그래, 내가 아름이랑 하면은 난 무조건 이기게 돼 있어. <clears throat> 난 상관없어. 너는? 뭐 쫄?
뭐? 내가 오빠한테 쫄았다고? 나 오늘 회의를 오래 해서 배고프고 졸리고 목도 마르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게임 못해. 잠깐! 배가 고프시다고요? 샌박 캠핑장은 welcome drink, main dish, 디저트 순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선 웰컴 드링크를 준비해드리죠. 마음에 드는 주스를 골라주세요. 네! 좋아요! 좋아요! 와!
음료수다!
어디서 나왔지?
이거 다 내가 좋아하는 건데. 뭐 먹지? 아, 나 이거 먹어야지.
아, 여기서 내가 좋아하는 음료수는 없는데. 자, 일단 파워에이드!
어허허! 이곳은 게임과 캠핑이 공존하는 샌박 캠핑장입니다. 저희가 제공드리는 음식 모두 게임을 통해서만 드실 수 있습니다.
에?
나는 지금 먹고 싶은데. 이번에 준비한 게임은 병뚜껑 볼링! 여러분들이 고른 음료수의 병뚜껑으로 볼링핀을 제일 많이 쓰러뜨린 사람이 우승하는 게임입니다. 이긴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음료수를 드셔도 됩니다. 뭐야! 그럴 줄 알았으면 나도 병뚜껑 큰 걸로 고를걸.
역시 나에겐 승리의 여신이 붙는구만. 이름도 파워야. 파워 이겨주겠어.
아, 그럼 내가 첫 번째로 하게 해줘.
뭐? 뭐 그래, 네가 작으니까 너가 먼저 해.
아, 신난다!
그래도 내가 이기지.
간다! 자, 아름이 하는 거 잘 봐!
아, 진짜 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겠지?
응? 보고 배워! 자, 간다! 야, 간다! 아름이! 슛! 간다! 아!
너는 100번을 튕겨도 안 되겠다.
아니야, 처음 그럴 수 있어!
잘 봐라. 손가락의 힘을 최대한 끌어 모아서 한 방에 가는 거야. 간다!
오!
예!
뭐야! 뭐 쓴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이거 내 실력이라고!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럴 리가 없어!
예! 예! 봤지? 봤지? 저거 잘 보라고! 내 손가락으로 저걸 다 튕겨서 넘어뜨렸다고!
아, 이럴 수가 내가 지다니. 아니야, 이럴 리 없어.
아, 역시 나야.
아. 뭐 어쩔 수 없지. 다음 게임 하러 가자.
뭔 소리야?
<laughs>
벌칙 받아야지.
벌칙? 아니 무슨 벌칙. 아!
어?
오빠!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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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너무, 잠깐만.
누구세요?
근데 너무 아픈데? 내가 그냥 알아서 갈게.
아, 역시 여름에는 에어컨 밑에서 이런 음료수 마시는 게 최고지. 야, 좋다. 어우, 배가 고프네. 시간이 좀 많이 됐나?
<laughs> 너무 싫어. 벌칙방 너무 싫어.
왜, 아름아, 벌칙빵 안 좋아?
말도 마. 너무 싫어. 다시는 가고 싶지 않아.
아, 진짜 진짜? 근데 어쩌냐, 다음 게임도 내가 이길 건데.
응, 아닌데? 내가 이길 건데? 싫은데?
드디어 메인 코스! 한국인의 소울 푸드! 캠핑의 꽃! 따끈따끈한 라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면 진짜 좋아하는데 당연하죠.
와, 맛있겠다!
내가 꼭 이겨야지.
메인 요리 게임은 바로 땡겨땡겨 두루마리! 물이 가득 찬 컵을 휴지 위에 두고 더 가까이 당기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와, 이게 뭐야?
오빠 이거 처음 봐?
오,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틱톡에서 엄청 유행하는 거잖아. 나는 이거 많이 봐서 고수야 완전.
너 고수라고? 봐줘 그러면.
싫은데? 하지만 아름이는 착하니까 오빠가 먼저 해, 그 대신.
좋아, 그래. 내가 먼저 해서 여기 5점까지 다 땡길 거야.
아, 그래 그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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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자, 내가 먼저 간다.
화이팅!
아, 조용히 해!
화이팅! 아. 뭐야, 오빠 처음 하는 거 맞아?
아, 무슨 소리야. 지금 1점도 안 갔는데.
<laughs>
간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오, 출렁출렁거린다. 아니 뭐야, 벌써 1점 넘었잖아.
그래, 1점 나. 됐어, 1점 됐어.
이러다가 5점까지 가는 거 아니야?
야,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팍 당겨버리고 싶네. 지금 2점 넘었습니다. 백현 선수 2점 넘었어요.
아, 이러다 3점까지 가겠어.
자, 나 간다, 간다.
아니 이러다가 내가 지는 거 아니야?
자,
와! 와, 흘렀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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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흘렀다, 흘렀다, 흘렀다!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진짜!
네가 이걸 그렇게 잘한다고?
당연하지! 나는 여기 5점까지 갈 수 있어.
안 돼, 제발.
나 하는 거 잘 봐. 이렇게 천천히 계속하면 5점까지 금방 가.
아, 뭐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아, 뭐야, 뭐야. 아, 빨리, 빨리. 막 손 떨으라고. 안 돼, 그만둬. 아, 안 돼, 안 돼. 이러다가 3.5점을 넘으면 안 돼.
오빠 좀 스피드 좀 내볼까?
어, 그래, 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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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봐.
오케이, 좋아서 갑니다. 부릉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 갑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뭐지, 뭐가 간지럽혔던 것 같은데.
아, 빨리 해. 손 떼면 안 되지. 빨리, 빨리, 빨리. 예!
뭐야!
끌어놨다, 끌어놨다, 끌어놨다.
뭐야! 뭐가 간지럽혔어!
끌어줬네, 끌어줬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끊겼어, 아직 안 끊겼어.
어?
간다?
끊겼어. 백현의 승리.
안 돼.
오빠, 나 그럼 또 끌려가는 거야?
맞아, 또 끌려가는 거야. 놔!
오빠, 나 버리지 마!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오빠!
잘 가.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어.
우와, 이게 뭐야? 아까는 음료수 천국이었는데 피자에 치킨에 족발에. 역시 게임에서 지길 잘했어. 맛있겠다. 아, 따라오지 말라고요. 내가 알아서 간다고요. 아, 무서워. 아, 뭐야? 음료수잖아? 어? 벌칙빵 맞아? 잘 마시겠습니다. 짠! 아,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잖아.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 나가고 싶어요. 저 언제 나가요?
오, 맛있겠다. 어. 맛있다.
아, 싫어. 하지 마.
아, 꼴 좋다. 아유, 그러니까 게임을 잘해야지. 아유, 아유, 게임 절대 지지 말아야겠다 내가.
너무 싫어. 다시 가기 싫어.
아, 와, 라면 진짜 맛있다. 어? 아름이 왔네. <laughs> 아름이 배고프겠네. 그러니까 게임을 잘했어야지.
아, 진짜 짜증나. <laughs> 바보 같긴. 다음에도 내가 져서 벌칙방 가야지. <laughs> 다음엔 내가 꼭 이길 거야. 여러분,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네. 어?
아니. 저는 벌칙방에 있었는데 뭘 맛있게 먹어요?
어?
<clears throat> 다들 맛있게 하신 것 같군요. 대망의 디저트 타임! 캠핑 디저트의 활용 점점 마시멜로 꼬치!
우와! 여기 캠핑장 진짜 제대로네.
와, 맛있겠다. 이번 게임은 감자, 감자, 왕 감자. 룰은 아주 간단합니다. 잘게 부서진 5개의 감자칩에 이름을 맞추면 됩니다.
이게 감자칩이라고?
아, 딱 봐도 감자칩이잖아, 오빠.
야, 나도 알아. 내가 과자는 감자칩밖에 안 먹어.
오빠가?
그래.
오빠, 난 하버드대 감자학과야.
감자학과가 있어?
아.
먹어보자.
나도 먹어보지. 스위트!
포카칩!
아!
아! 스위칩이잖아!
역시 아름이 똑똑해! 냄새 안 나는데.
아, 뭐해! 콧물 떨어지겠네. 다 먹네, 이거?
이거 그거네.
알았어? 아니, 다 먹어가지고. 응.
포테이토칩!
포테이토칩!
오빠가 이걸 어떻게 알았지?
포테이토칩 내가 어떻게 알았지? 야, 그럼 정답 확인?
응, 오케이.
왜?
아니, 이게 포카칩이라고?
아! 이게 어떻게 포카칩이야!
아, 이럴 리 없어.
나 연속 두 번이나 틀렸어.
절 뭘로 보고.
뭐야, 안 먹어?
난 냄새 맡고 맞출 수 있어. 허니버터칩!
하지버터칩!
어? 아니?
뭐야, 너 어떻게 안 먹고도 어떻게 알았어?
난 당연하지. 나 완전 똑똑하니까. 아!
아!
맞췄다!
아니, 어떻게 먹어보지도 않고 알아!
벌써 네 번째군.
나 이제 입에서 짠맛밖에 안 나.
나는 다 맞출 수 있어.
좋아, 먹어봐. 한번.
내가 먼저?
그래.
응, 오케이.
뭘 다 먹었어, 어떡해!
바로 알겠군.
아니, 없어! 어떻게 맞춰, 나?
냄새 맡고 맞춰.
냄새가 안 나!
아, 맛있다. 야, 포테이토칩!
수비칩!
아!
뭐야!
와! 아름의 승리!
이거 비리야, 비리라고!
왜, 여기 조금 남아있었잖아.
아, 진짜 이 돼지 같은 회사.
아, 다음 가시죠. <laughs> 아니, 2점이요?
<laughs> 이것만 맞추면 내가 분위기 역전할 수 있어!
아, 뭐야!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 이 돼지 같은!
없다, 없다, 없다.
난 단번에 알겠어.
나도 알았어.
어, 그래? 그래 보자고.
프링글스!
프링글스! 어?
응!
많이 먹더니 소금 맛이라더니 다 뻥이었구만!
아니, 한 번은 남았어.
뭐래!
양파맛! 양파 맛이야!
이게 무슨 초록색깔 양파 맛이야! 빨간 색깔 오리지널 맛이지!
너 내기 할래?
그래, 내게!
하, 좋았어. 한번 보자고.
아! 프링글스! 옆에! 기본! 기본! 와!
문!
기본 빨간색! 아! 이겼다! 맞다. 내가 져야 되는데?
뭐? 왜 줘야 되는데? 너 이기니까 저거 먹잖아.
아니. 이겨서 좋다고. 좋아, 좋아.
왜 줘야 되는데?
아니.
너 뭐 알고 있지?
아니야.
야! 야! 너 왜 줘야 되는데? 왜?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이거 뭐야? 왜 벌칙방에 벌칙은 없고 맛있는 빵이 있어? 이럴 줄 알았어. 정아름이 왠지 이겼는데 기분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 이거 먹은 거였어? 아, 나도 참을 수 없지. 나도 먹을 거야. 나도 마음껏 먹고 즐겨주겠어. 맛있네. 어디 달아.
나는 과자 이름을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야? 하버드대 감자학과라서 그런가? 아, 뭐야, 이건 또 왜 부러졌어? 왜 이런 걸 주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맛있게 구워져라. 하, 이번엔 진짜 맛있는 거 나왔을 것 같은데. 오빠는 뭐 먹고 있으려나? 혹시 막 케이크랑 마카롱 같은 거 먹고 있었던 거 아니야? 나 몰래? 내 마음이 타는 냄새가 난다. 아! 아, 다 써! 아, 성냥개비도 다 썼는데. 아야, 맛있다.
아! 잘 먹었다.
뭐 나왔어?
뭐 나왔냐고? 새하얀 케이크에 알록달록 달콤한 마카롱이 나왔지.
뭐? 내가 새하얀 케이크랑 마카롱 좋아하는 거 알면서도 어떻게 안 가지고 올 수가 있어?
뭐? 안 가져올 수 있냐고? 너는 나 컵라면 하나만 딸랑 먹을 때 지 혼자 치킨 먹고 족발 먹고 어? 나한테 하나라도 가져온 적 있어?
그건 아니야! 그거 내가 먹은 거 아니야!
뭐? 아니야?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아니거든? 저기요? 뭔데? 승부욕이 불타오르고 있는 지금! 엄청난 벌칙을 걸고 마지막으로 게임 한 판 어떠십니까? 샌박 캠핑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파바파파비 풍선, 파바파파비 풍선. 각자 자신의 색깔의 풍선을 가장 먼저 터트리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이긴 사람은 캠핑장에서 포근한 취침을, 진 사람에게는 어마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내가 질 거야!
내가 질 거야!
내가 져서 벌칙방 들어갈 거야!
난 1초 만에 져서 벌칙방 들어갈 거야.
난 0초 만에 질 거야! 이번에는 어마무시한 벌칙이라고 했으니까 이겨야겠어.
계속 벌칙방이 좋을 리가 없잖아? 이번에는 찐이야. 진짜 벌칙방이 될 거야. 내가 이겨야 돼.
내가 이긴다.
이끄다.
오빠 같이 가!
아, 내가 이긴다.
오빠 연습한 거 아니야? 오빠가 이기게 될 수 없어.
잘 있어라.
오빠가 한 번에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아.
야! 내가 이겼다.
안 돼, 안 돼.
너 이제 벌칙을 받아야 돼.
아니야, 아니야, 뭐 벌칙이 아닐 수도 있잖아.
하하! 역시 승리는 오빠의 것이지. 어디서 동생 따위가 오빠한테 대들어. 나는 이제 여기서 편안하게 자야겠다. 아우 편하다. 아우 편하다. <laughs> 여러분, 나는 그럼 꿀잠을 자겠습니다. 안녕.
짜잔! 원래 오늘 벌칙이 비 맞으면서 집에 오기였대요. 근데 비가 그쳤지 뭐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벌칙이 없어요. 이게 뭐예요? 쓰라고요? 아! 뭐야! 아! 비 맞기 대신 물 맞기야!